안녕하세요. 고객의 행복을 디자인하는 감성테이너 마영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은 매장에서 올라온 우수접객 사례 중 고객의 서비스를 통해서 매장의 매출을 올리고 또 고객의 재방문을 유도하는 우수접객 사례 두 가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펀비어킹 광주 매산 1, 2점의 고객 맞춤 조리 서비스 사례입니다. 저녁 6시경 가족 3분이 매장을 입점해 주셨는데요. 오랜만에 찾아주신 고객님이어서 너무나 반갑게 인사를 드리고 자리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외식을 못했는데 우리 딸이 펀비어킹 페스츄리 피자가 너무 먹고 싶다고 해서 왔어요 라고 말씀해 주셨고, 오랜만에 찾아주신 고객님께 봄 신메뉴 통새우 페스츄리 피자가 고객 반응이 아주 좋다고 안내해 드렸습니다. 네, 이때 고객님의 따님께서는 신메뉴가 먹고 싶다고 말하고, 또 우리 아버님께서는 자주 드시던 불고기와 페퍼로니 반반 피자를 드시고 싶다면서 서로 의견이 각각 분분했는데요. 점주님께서는 센스 있게 고객 니즈를 빨리 파악하고 또 이번에는 반반반으로 세 가지 메뉴를 다 드실 수 있도록 준비해드리면 어떨까요? 라고 제안해 드렸습니다. 그러자 고객님께서 오, 정말 그렇게 해도 돼요? 손이 많이 갈 텐데 죄송해서 어쩌죠? 라고 오히려 걱정해 주셨습니다. 네, 점주님께서는 때마침 지금 주방이 한가하고 또 저희 매장에 오랜만에 찾아주셨는데 고객님 원하시면 당연히 해드려야죠. 저희 펀비어킹은 고객님이 원하시면 안 되는 게 없습니다. 라고 말씀해드렸고 맛있게 조리해서 고객님께 제공해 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는 너무나 맛있게 드시고 역시 펀비어킹은 실망시키지 않는다며 세 가지 피자를 한 번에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 드시고 나가실 때는 오랜만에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냈네요. 펀비어킹 서비스에 감동받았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고 조만간 신메뉴 먹으러 또 들린다는 말과 함께 퇴장하셨습니다. 네, 그 일주일 후 통새우 페스츄리 피자를 배달로 다시 재주문해 주셨고요. 얼마 후에는 주변 지인들과 매장까지 방문해 주셨습니다. 네, 위 매장은 고객을 배려한 디테일한 서비스가 고객 감동을 불러온 고객 맞춤 서비스 사례인데요. 코로나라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전년 대비 66% 매출 상승을 올리며 역대 최고의 매출을 갱신하였습니다. 다음은 펀비어킹 부천 송내역점의 한술더 서비스 사례입니다. 저녁 8시경 고객님께서 딜리버리로 모듬 오뎅탕과 반반 메뉴로 순살치킨과 골뱅이 소면을 주문해 주셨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오늘 생일인데 더 맛있게 부탁드립니다 라는 애교 섞인 눈웃음과 함께 메뉴 주문을 요청하셨는데요. 평소 6대 패밀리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고 있는 부천 송내역점은 매일매일 직영 밴드를 통해서 다양한 우수접객 사례를 자연스럽게 습득하며 공부하고 있었는데요. 고객님의 생일을 빨리 인지하고 고객님께 생일 축하드립니다 라는 정성 가득 손편지와 함께 모듬 소세지와 와플을 멋지게 플레이팅해서 생일 축하 서비스 메뉴로 제공해 드렸습니다. 이에 감동하신 고객님께서는 매장으로 전화를 직접 해주셨고요. 와, 맛있는 음식을 해주신 것도 너무 감사한데 이렇게 서비스 메뉴까지 정말 찐 감동입니다 라고 감사한 마음을 전해주셨습니다. 점주님께서는 생일이라는 좋은 날 저희 매장 음식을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생일 축하드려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객님께서는 감동하시고 바로 리뷰를 작성해 주셨고 제 주문을 약속하셨습니다. 실제로 며칠 후 제 주문을 해주셨고요. 또 매장에 직접 지인들과 방문까지 해주시며 한 달에 3번 이상은 매장을 방문하실 정도로 아주 찐 단골이 되었습니다. 네, 위 사례를 보면 고객과 상호작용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데요. 센스 있게 생일 축하 서비스 메뉴를 제공하는 것도 너무너무 잘한 일이지만 고객님의 감사 전화에 생일이라는 좋은 날 저희 매장을 방문해 주셔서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하다 이렇게 센스 있게 말하는 코멘트는 고객에게 감성을 전달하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잘 표현한 서비스 멘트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이처럼 훌륭한 서비스는 고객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감성 서비스가 아닐까 싶은데요. 앞서 설명한 두 사례를 보면 고객을 배려하기 위해서는 고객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도 중요하죠. 또 고객의 마음을 얼마나 헤아리고 배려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서비스의 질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디테일한 서비스의 힘은 여기서 정말 진가를 발휘하게 되죠. 네, 오늘 제가 전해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욱 알차고 더 좋은 내용들로 우리 점주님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고객의 행복을 디자인하는 감성테이너 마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